지난 십이월 이십육일 포틀랜드 대 휴스턴의 경기에서 맥컬럼과 하든이 연장까지 가는 접전 끝에 사십사 점씩을 폭발시킨 박빙 승부가 있었는데요. 최종 승자는 릴맥 듀오가 이끄는 포틀랜드였지만
And does not mind saying, Sub-Zero, you make the play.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연장 클러치에서 나온 하든의 이 스텝백 점퍼였습니다. 마치 한 마리의 캥거루를 연상케 하는 총총 스텝으로 득점을 올린 하든.
If he's able to do it again this year, as he bounces back, looks like he takes the extra step on that one.
워낙 과거에도 신기한 스텝으로 논란의 중심이 되곤 했던 하든인데요. 과연 이 스텝백 점퍼는 리걸 스텝일까요? 아니면 트래블링일까요? 일단 과거 유명했던 영상들을 잠시 살펴보면 미소 원툴 위긴스를 상대로 보여줬던 이 더블 스텝백은 요즘엔 흔히 볼 수 있는 리걸 스텝이었죠. 하지만 루비오를 상대로 보여준 이 삼자빙 장면은 마치 핸드볼처럼 공을 잡고 옆으로 달아난 트래블링 장면이었습니다.
That's a trap.
그렇다면 이번 캥거루 스텝백은? 결론부터 말하면 이분 리포터에서조차 오심임을 인정한 논란의 여지가 없는 트래블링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며칠 전 커뮤니티에 이 영상을 올렸을 때 의외로 많은 분들이 트래블링이라 확신하지 못하는 듯 했고, 심지어는 이 스텝 가능하다, 역시 도사님, 깔끔한 스텝이라는 말도 있었는데요. 그럼 이 스텝이 현재 룰상에서 왜 안되며 무엇이 사람들을 헷갈리게 만든 걸까요? 많은 분들이 헷갈린 부분이 바로 이 합스텝 gather일 것 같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드리블 후 공을 완전히 소유할 때 가져가는 스텝을 게더스텝 혹은 제로 스텝이라고 하고, 이 게더스텝은 카운트가 안되기 때문에 이후에 원투 스텝을 더 가져갈 수 있습니다. 과거 엄격한 트래블링 룰에선 불가했던 무브들이 이 게더스텝 덕분에 가능해지면서 더 역동적이고 공격적인 농구를 하게 되었는데요. 유로 스텝이나 스핀 무브, 스텝백, 크로스 스텝들이 대표적인 동작이라 할 수 있겠네요. 다시 돌아와서 여기서 하든이 합스텝으로 공을 소유했습니다. 이걸 게더 스텝으로 보면 다음 원투 스텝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이상해 보이긴 하지만 이론적으로는 리걸 스텝이 될 것 같기도 한데요. 하지만 일반적인 스텝과 다르게 합스텝은 조금 다른 게, 합스텝은 두 발 중 아무 발이나 축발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일단 합스텝을 잡으면 이게 gather든 one step이든 two step이든 언제 잡느냐와 관계없이 gather의 룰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하든은 공중에서 공을 소유하고 합스텝으로 내려왔고 오른발을 먼저 띄우면서 왼발이 축발이 되었습니다. 하든은 여기서 왼발 스텝 백을 치며 축발인 왼발마저도 공중에 떴는데요. 축발인 왼발까지 움직였기에 트래블링을 피하려면 이 왼발이 땅에 닿기 전에 슛이나 패스를 해야 하는데, 하든은 오른발, 왼발 모두 플로어에 닿은 후 슛을 했기에 이 동작은 트래블링입니다. 만약 하든이 왼발이 땅에 닿지 않은 채 오른발 합다리 스텝 백을 가져갔다면 그건 또 리걸 스텝이 되겠네요.
참고로 gather 스텝 후 마지막을 hop step으로 가져가는 것은 또 가능하기에 gather 원투에서 마지막 스텝을 hop으로 가져가면 현 룰상에서 트래블링을 피하며 스텝을 가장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네요. 사실 이번 동작은 하든이 의도한 무브였다기보단 평소처럼 오른발 펀치에 이은 왼발 step back을 가져가려고 한 게 그만 스텝과 공 잡는 타이밍이 꼬이면서 나온 실수로 보이고, 심판들도 스텝 백 장인 하든이 하니까 이게 되나 하면서 그냥 넘어간 것 같습니다. 다행히 맥컬럼의 득점으로 포틀랜드가 이기면서 크게 이슈가 안 되긴 했지만 앞으로 이런 동작들은 심판들이 좀 잘 보고 불어줬으면 좋겠네요. 추가로 돌파 과정에서 자빙을 부르는 동작인 아래에서 공을 픽업하는 무브의 경우 느리게 보면 이 역시 hop step처럼 보일 수 있지만 리듬을 보면 오른발에서 마지막 드리블을 짧게 친 후 빠르게 왼발 gather에 이은 원투를 가져간 스텝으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hop step의 다른 이름인 jump stop에서도 느껴지듯 어느 정도 육안으로 구분 가능한 점프나 리듬이 동반되어야 하기에 이 동작은 hop step보다는 심판과 밀당하는 gather의 극단적 활용이지 않나 싶네요. 물론 룰이라는 게 시대에 따라 변하기에 나중엔 이 동작이 또 리걸 스텝이 될지도 모를 일이네요. 커뮤니티에 올리면서 가볍게 웃고 넘어가려 했는데 의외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한번 정리해 보았고요. 혹시라도 영상 중에 틀린 부분이 있으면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음엔 유로 스텝의 변종이라 할 수 있는 유고 스텝에 대해 한번 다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